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 나오는 사람들 보면 가슴이 미어진다고 했는데 여기 돈 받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의혹이 제기가 됐습니다.
네. 예. 예.
그 문제와 관련해서 법안도 내셨다가 난리가 났다면서요.
예. 지금 <laughs> 예, 저희 사무실에 이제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전화를 자주 주시거든요.
네, 애국입니까?
거의 <laughs> 예, 어쨌든 저희는 애국시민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통은 하고 있습니다.
매국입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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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많은 욕을 우리 보좌진들이 먹고 있는데요. 그분들이 가장 격노하셨던 법안이 뭐냐면요. 집시법 개정 법률안을 냈는데요. 돈을 받고 집회에 참석했을 때 형사처벌되는 법률안을 냈습니다. 사실상 저는 집시법이 규제법이 되면 안 되고 집회 시위를 보장하는 방식의 규정만 있는 법률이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오늘날 여론을 왜곡하는 이런 방식의 집회 관여에 대해서 특히 전경련이 관여하고 했던 부분들 어버이연합 관련해서도 저희 작년 초부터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과도기적으로, 저는 과도기적으로 이런 것들은 사실 선진사회에서는 입론조차 불가능해야 되는데 지금 있다 보니까 과도기적으로 이런 처벌법안을 낸 겁니다. 근데 저는 그냥 우려해서, 그러니까 노파심에서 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애국보수 시민들의 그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애국보수 집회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법안이다, 공격하라, 이렇게 지령이 떨어졌다네요.
네. 네. 아니, 그럼 사실상 돈을 받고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걸 자인한 것에 다름없지 않나라는 게 사실 의안정보라고 해서 인터넷에 의안정보 사이트가 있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예. <laughs> 예. 의안 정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의안정보들이 게재가 돼 있는데 그중에서 입법 예고처럼, 그러니까 행정 정부 입법안 같은 경우 법률 예고가 되잖아요.
네네네.
그것처럼 의원들의 입법안에 대해서도 이렇게 게시가 돼 있습니다.
네. 아, 국회 사이트에 가면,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안 찾는 파리가 횡하고 이제 파리만 꼬이는 그런 게시판이었는데 그 사이트를 찾아낸 것이 바로 우리 애국시민이셨습니다.
어. 네.
거기에 각종 의견을 달기 시작하는데 그 사이트에서 가장 많이 의견이 달린 그 소위 말하는 안티 의견이죠.
네.
안티 의견이 가장 많이 달린 게 바로 박주민 의원이 낸 세월호 특별법 개정안이었고요.
네네. 예. 예.
그 다음에 2, 3위가 있고 제 것이 4위에 올랐는데요.
예.
그 많은 애국보수 시민들이 조직적으로 박사모라든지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공유를 했다고 합니다.
<laughs> 예. 네.
그 법안을 저지해야 한다고. 스스로 돈을 받고 집회에 참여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왔다는 것을 자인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정말 집회, 이게 헌법의 자유지 않습니까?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헌법에 있는 건데 이것을 스스로 돈하고 맞바꾸는 행위잖아요.
네. 네.
그 돈을 받고 무슨 일로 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것은 순수하지 못한 것이죠. 근데
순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예, 맞습니다.
교란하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그런 법안을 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이게 헌법 질서를 왜곡을 한다라고 해서 돈 받고 나오는 것은 형사처벌하도록 한 법안을 못하게 돈 받고 나와야 되겠다 우리는.
예, 무력화시키기 위한.
<laughs>
<laughs> 그래서 윤호중 의원님도 그걸 보완하는 입법안을 또 내신 게 받은 돈의 몇 배를 이제 과태료로 내도록 하는, 예, 그런 방식의 이제 보완 입법안을 제출하시기도 했습니다.
네. 네. 아, 예. 선거법처럼. 네네. 예. 아, 이 법안은 어떻게 됩니까? 이번 국회에서?
사실상 이제 소위에 올라가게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소위에 올라가게 되면은 마찬가지 소위에는 사당을 대표하는 위원들이 있고요.
네. 법안 네.
이제는 정말 노출해야죠.
음.
만약에 통과 안 된다 하더라도 새누리당이 이것에 대해서 반대하면, 아, 돈 받고 나오는 보수 집회를 그러면은 추동하고 찬성하고 그러고 있었던 거 아니냐라고 부각을 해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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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추어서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 저희가 개혁 법안에 대해서 통과를 시키느냐 못 시키느냐 중요하지만 서로 불발이 된다 손 치더라도 우린 끝까지 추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요. 음.
이 개혁 법안에 대해서 반대했던 새누리당이 또 그럴싸한 꽃놀이패로 이것을 대선 공약으로 갖다 쓰는 거는 절대 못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음. 네. 음.
당신들이 개혁 법안 2월 국회에서 반대했다.
네.
근데 어떻게 대선에 이것을 공약으로 할 수 있느냐. 지난 2012년 대선 보면은 우리나라 장밋빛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대로만 됐으면은 박근혜 대통령 체제에서도 우리나라는 이미 정말 문화적으로도 복지적으로도 선진국이 됐습니다.
음. 네.
그런데 다 안 지키지 않았어요.
네.
이번에는 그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최소한 개혁법 중점 법안만큼은 박근혜, 그러니까 보수 새누리당의 후보가 선거 공약으로는 삼을 수 없도록 예, 저희가 추적을 할 겁니다.
음. 음. 네. 음. 네. 아, 추적.
그것까지도 예, 의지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재정 의원님이 추적자가 되신 거예요.
아, 예. <laughs> 끈질겨야죠.
<laughs> 예, 끈질기게.
잊지 않아야 되는 것들이 많은 것처럼 예, 끝까지 해야 되는 거죠.
맞습니다.
시작했으면.
네.
예.
아, 정말 오늘 시청자 반응이 뜨겁습니다. 특히 페이스북에서 많은 분들이 이재정 의원님, 와, 갓재명이다 막 이러면서 <laughs> 응원 메시지 많이 남겨주셨고요. 그래도 이렇게 아주 유쾌하게 그리고 끝까지 잘못된 것은 추적하면서 의회 활동을 해주시는 분이 계셔서 참 든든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의원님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늘 나올 때마다 정말 많은 얘기를 소통하고 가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늘 제 얘기에 급급하다 보니 소통이 안 되고 가는 느낌이 좀 듭니다. 국민들께 설명드릴 기회를 비단 이 자리는 워낙 값지고 많은 분들이 경쟁하는 자리잖아요. <laughs> 이 팟짱은 팟짱이 아니더라도 다른 경로를 통해서라도 국민 여러분께 설명 많이 드리고 또 오해하고 계신 부분, 이해가 부족하실 수 있는 부분들은 저희가 많이 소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개혁 법안 2월 국회에서 반대했다.
네.
근데 어떻게 대선에 이것을 공약으로 할 수 있느냐. 지난 2012년 대선 보면은 우리나라 장밋빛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대로만 됐으면은 박근혜 대통령 체제에서도 우리나라는 이미 정말 문화적으로도 복지적으로도 선진국이 됐습니다.
네.
그런데 다 안 지키지 않았어요.
네.
이번에는 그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최소한 개혁법 중점 법안만큼은 박근혜, 그러니까 보수 새누리당의 후보가 선거 공약으로는 삼을 수 없도록 예, 저희가 추적을 할 겁니다.
네. 네. 아, 추적.
그것까지도 예, 의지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재정 의원님이 추적자가 되시고.
아, 예. <laughs> 끈질겨야죠.
<laughs> 예, 끈질기게.
잊지 않아야 되는 것들이 많은 것처럼 예, 끝까지 해야 되는 거죠.
맞습니다.
시작했으면.
네.
예.
아, 정말 오늘 그 시청자 반응이 뜨겁습니다. 특히 페이스북에서 많은 분들이 이재정 의원이 와, 갓재명이다 막 이러면서 <laughs> 응원 메시지 많이 남겨주셨고요. 그래도 이렇게 아주 유쾌하게 그리고 끝까지 잘못된 것은 추적하면서
네. 이 의견이 달린 그 소위 말하는 안티 의견이죠. 안티 의견이 가장 많이 달린 게 바로 박주민 의원이 낸 세월호 특별법 개정안이었고요.
네, 네. 예. 예.
그 다음에 뭐 2, 3위가 있고 제 것이 4위에 올랐는데요.
예.
그 많은 애국보수 시민들이 조직적으로 뭐 박사모라든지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공유를 했다고 합니다.
<laughs> 예. 네.
그 법안을 저지해야 한다고. 스스로 돈을 받고 집회에 참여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왔다는 것을 자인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정말 집회, 이게 헌법의 자유지 않습니까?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헌법에 있는 건데 이것을 스스로 돈하고 맞바꾸는 행위잖아요.
네. 네.
그 돈을 받고 무슨 일로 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것은 순수하지 못한 것이죠. 근데 그
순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예, 맞습니다.
교란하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법안을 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이게 헌법 질서를 왜곡을 한다라고 해서 돈 받고 나오는 것은 형사처벌하도록 한 법안을 못하게 돈 받고 나와야 되겠다 우리는.
예, 무력화시키기 위한. <laughs> 저는 과도기적으로 이런 것들은 사실 선진사회에서는 입론조차 불가능해야 되는데 지금 있다 보니까 과도기적으로 이런 처벌법안을 낸 겁니다.
<laughs>
근데 저는 그냥 우려해서, 그러니까 노파심에서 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애국보수 시민들의 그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애국보수 집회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법안이다, 공격하라, 이렇게 지령이 떨어졌다네요.
네. 네. 아니 그럼 사실상 돈을 받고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걸 자인한 것에 다름없지 않나라는 게 사실 의안정보라고 해서 인터넷에 의안정보 사이트가 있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예. <laughs> 예. 의안 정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의안정보들이 게재가 돼 있는데 그중에서 입법 예고처럼, 그러니까 행정 정부 입법안 같은 경우 법률 예고가 되잖아요.
네네네.
그것처럼 의원들의 입법안에 대해서도 이렇게 게시가 돼 있습니다.
네. 아, 국회 사이트에 가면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안 찾는 파리가 횡하고 이제 파리만 꼬이는 그런 게시판이었는데 그 사이트를 찾아낸 것이 바로 우리 애국시민이셨습니다.
어. 예.
거기에 각종 의견을 달기 시작하는데 그 사이트에서 가장 많이 그래서 윤호중 의원님도 그걸 보완하는 입법안을 또 내신 게 받은 돈의 몇 배를 이제 과태료로 내도록 하는 그런 방식의 이제 보완 입법안을 제출하시기도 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예. 선거법처럼. 네네. 예. 아, 이 법안은 어떻게 됩니까? 이번 국회에서?
사실상 이제 소위에 올라가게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소위에 올라가게 되면은 마찬가지 소위에는 사당을 대표하는 위원들이 있고요.
네. 법안 네.
이제는 정말 노출해야죠. 만약에 통과 안 된다 하더라도 새누리당이 이것에 대해서 반대하면 아, 돈 받고 나오는 보수 집회를 그러면은 추동하고 찬성하고 그러고 있었던 거 아니냐라고 부각을 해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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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추어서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 저희가 개혁 법안에 대해서 통과를 시키느냐 못 시키느냐 중요하지만 서로 불발이 된다 손 치더라도 우린 끝까지 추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요.
이 개혁 법안에 대해서 반대했던 새누리당이 또 그럴싸한 꽃놀이패로 이것을 대선 공약으로 갖다 쓰는 거는 절대 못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당신들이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 나오는 사람들 보면 가슴이 미어진다고 했는데 여기 돈 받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의혹이 제기가 됐습니다.
네. 예. 예.
그 문제와 관련해서 법안도 내셨다가 난리가 났다면서요.
예. 지금 <laughs> 예, 저희 사무실에 이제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전화를 자주 주시거든요.
네, 애국입니까?
거의 <laughs> 예, 어쨌든 저희는 애국시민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통은 하고 있습니다.
매국입니까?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많은 욕을 우리 보좌진들이 먹고 있는데요. 그분들이 가장 격노하셨던 법안이 뭐냐면요. 집시법 개정 법률안을 냈는데요. 돈을 받고 집회에 참석했을 때 형사처벌되는 법률안을 냈습니다. 사실상 저는 집시법이 규제법이 되면 안 되고 집회 시위를 보장하는 방식의 규정만 있는 법률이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오늘날 여론을 왜곡하는 이런 방식의 집회 관여에 대해서 특히 전경련이 관여하고 했던 부분들 어버이연합 관련해서도 저희 작년 초부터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과도기적으로.